자, 안녕하세요, 유영건입니다. 자, 5월 7일 주간 돌연변이 한번 게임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자, 돌연변이는 화장이네요. 광부 대피에서 진행됩니다. 자, 공허부활자, 그리고 불타는 돼지. 계속 이제 나오는 그런 개념이네요, 이거는. 자, 게임 시작합니다. 아군은 데하카입니다.
여기는 데브라 그린, 이곳 켈모리안 채광팀의 조합장입니다. 제 대원들을 서둘러 이곳에서 대피시켜야 합니다. 현재 함선 발사를 준비할 때마다 감염체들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함선이 무사히 이륙할 때까지 함선을 지켜주셔야 합니다. 함선 몇 대가 이륙 채비를 갖췄습니다.
자, 안하네.
준비되시면 그중 한 함선으로가 이륙할 때까지 지켜주십시오.
자, 이번 판 같은 경우에는 공허부활자 부활이 있고 불타고,
테란은 죽는다. 우린 더 강해진다.
어떻게 할까요, 저는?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자, 일단은 포톤 위주의 방어탑 위주로 갈 건데, 아무래도 탑 개수가 좀 후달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은 들거든요. 그래가지고 완전 이제 한정으로, 그러니까 딱 포인트만 잡아서 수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게 나을 것 같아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자, 어우씨, 막 오네? 부활자가 살려서 오는 건 아니지, 이거? 설마. 여기다 좀 지어놔야 되겠다.
자, 얘는 이렇게까지 하네. 이러면 저한테도 훨씬 여유가 좀 있죠.
함선 하나가 더는 못 기다리겠다고 하는군요. 곧 이륙한다고 합니다. 사령관님이 돕든 안 돕든 간에요.
분위기만 봤을 때는 여기 좀 기다려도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뭐 빠르게 그냥 자연의 뭐 공포적으로 이제 발사하는 것만 생각하면 시간
함선 하나가 엔진을 가동 중입니다.
유예가 꽤 있을 거란 생각은 들거든요.
감염체들이 몰려들겠군요. 가서 도우셔야 합니다.
괜찮을 거란 생각은 들어요.
기지 간 증폭을 활성화하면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자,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이거. 자,
감염체들을 처리해 주셔야 합니다. 저 괴물들이 벌써 선체를 뚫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텔레빅이 함께하다.
공허부활자가 어디선가 나올 텐데. 저거를 일으켜 써서 싸우려는 목적이 아니라 그냥 몸빵용으로 쓰려는 것 같네요.
저 함선의 장갑은 감염체들의 공격을 오래 버텨내지 못할 겁니다.
지금 보니까.
놈들을 물리쳐야 합니다.
그러지 않고서 약간 나 이거 포톤에서 지으려고 했는데 안 지어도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오케이.
함선이 이륙 준비를 마쳤습니다.
좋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그 발사 지점에서 물러나셔도 됩니다.
자, 대학하는,
나와라, 벌레야.
아니다. 천천히 하자. 대학하가 해줘야죠. 거기다 할 거야, 너?
감염체들도 문제지만 아몬의 병력은 더 큰 문제입니다. 놈들을 처리하십시오.
야, 기본적으로는 괜찮을 거예요. 저는 여기에다가 진지를 오른쪽에다 잡아놔야 되거든요. 분위기상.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잘하셨습니다. 이제 다시 감염체들에 집중할 수 있겠군요.
아, 여기 근처에 원래 아무것도, 왜 여기 근처에 아무것도 없지? 내가 이미 정리를 했었나?
감염체가 제 아무리 끔찍하다 해도 역병 전파자 앞에선 명함도 못 내밀 겁니다. 가능하면 처치하십시오.
자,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천천히 가야죠. 자, 거신 뽑아야 될 거예요, 아마. 이거 시간 되면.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거신 뽑아야 될 거야, 아마. 여기는 대학하고 혼자서 막을 수 있을 테니까, 제 방어 포인트를 여기에서 생성되는 그쪽에 잡아야 돼요. 여기 막을 때 같이 막을 겸. 그게 아마 효율이 괜찮을 겁니다. 자, 여기를 막으면 그 이후로는 동력기도 나와야 되고요. 아, 원시벌레 지어주시네.
방어 준비를 단단히 하십시오. 감염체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자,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터졌다.
나와라, 벌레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자, 아직은 할만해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역병 전파자가 언제까지 지상에 머무르진 않을 겁니다.
오케이. 버틸만 하네요.
처치할 거라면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
여기에 있어야지 나중에 아래쪽에서 러쉬가 올 때도 방어할 수 있거든요.
감염체들이 함선에 도달했습니다. 더 늦기 전에 놈들을 막으십시오.
보너스는 아무래도 넘길 것 같습니다.
시작이 좋군요.
오케이.
이렇게만 계속하면 모두를 안전히 대피시킬 수 있을 겁니다.
막은 것 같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자, 슬슬 로보틱스 만들 준비하죠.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에도 포인트는 가능한 위쪽으로, 아래쪽은 안 맡겨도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업그레이드 완료.
네, 여기도 포인트는 가능한 이쪽으로. 그래야지 나중에 이쪽에서 할 때도 막을 수 있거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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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아.
감염이 시작되면서 섬멸 전차가 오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되시면 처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저희가 가진 화력으로는 녀석을 상대할 수 없었습니다.
자.
놈들이 오는군요. 저 함선은 오래 버티지 못할 겁니다.
아우, 정신없네요. 자, 옵저버를 한 3마리 뽑아서, 대학한테 붙게 한 다음에, 자, 무탈은 뽑힐 만큼 뽑혔기 때문에 지금,
자, 준비하시죠, 사령관님. 함선을 안전하게 지켜주십시오.
천천히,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적이 제 대원들을 목표로 삼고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역시 여기서 오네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음번엔 아문이 함부로 우리 공격하지 않았으면 좋겠군요. 희망사항일 뿐이겠지만요.
여기에서 한 다음에 거신.
함선 하나가 구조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감염체들이 함선을 뒤덮고 있답니다.
은폐된 적이 있다. 주의해라.
어이구, 만스타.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막은 것 같거든요. 네, 일단은 막은 것 같아요. 남은 거 생각하면요.
원시벌레야.
섬멸 전차들이 시설 안으로 다시 들어가면 다시는 처치할 수 없을 겁니다. 공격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 움직이십시오.
어이구.
대피 작업이 잘 이루어지고 있군요, 사령관님. 이렇게 함선들을 계속 보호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게 뭐 특별한 거 없나? 없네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위치는 저쪽인가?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나와라, 벌레야.
뭐 여기는 뭐.
그래, 몰바르가 필요하다.
자, 그리고 나서 이쪽 수비 강화시켜주고요.
섬멸 전차를 박살내셨군요. 저 망할 것들. 우릴 지켜주지는 못할 망정. 적이 움직이는군요. 막아야 합니다, 사령관님. 아문의 병력이 저 함선으로 접근 중입니다. 함선은 무방비 상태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오케이. 자, 저도 갑니다. 자, 여기니까 제 진지는 요따 잡아서 손해볼 건 없을 거예요.
엔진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아마 여기에만 해도 생성이 되거든요, 이게.
감염체들이 대비하십시오.
역시 오네요.
다크론이.
사령관님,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이 모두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 역시도요. 어쩌면 여기서 살아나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딱이죠? 어그로는 잘 끌고 있어요.
요 정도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아래는 데하카가 막아줄 거예요.
시간 증폭 활성화.
어휴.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 데하카 여기 잘 막고, 네, 잘 막고 있네요.
저 친구들이 큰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예전에는 그냥 여기 이렇게 막았는데, 그러면 공격사령관 유닛이 마음껏 움직이기가 좀 불편하더라고요.
사령관님, 도와주지 않으면 모두 죽을 겁니다.
수비 관련해서 이제 경험 생각에 이게 더 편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탈출이 진행 중입니다. 저희 모두 사령관님께 큰 빚을 졌습니다.
오케이.
나와라, 벌레야.
아, 동력가, 너 따라와라. 자, 맨 마지막은 여기네요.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이거는
행성에 남은 대원들이 이제 얼마 없습니다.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이거는 나도 알고 있어요. 이거는 그냥 뒤로 빼야 돼요. 아이고.
감염체들이 함선을 파괴해서선 안 됩니다.
자, 이제는
제 대원들의 목숨이 달린 일입니다.
프로브도 다 죽었으니까 <laughs> 몇 마리 더 데려올 걸 그랬네요. 뭐 다른 건 뭐 딱히. 네.
전투에 합류해라, 멀벌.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어이구, 야, 데하카 죽는다. 수고하셨습니다.
마지막 함선이 떠났습니다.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할지요.
무난무난하게 클리어가 되네요.
사령관님은 저희의 생명의 은인이십니다.
지금 이 마지막 방어 할 때만 조금 더 일찍 probe를 좀 여러 마리 데려가가지고 photon을 깔면 더 안전하게 깨지 않았나 생각은 듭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